광명 특성급 경주입니다. 광명 특성급 제십삼 경주, 특성급 제십삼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사 번의 배수철, 사 번 배수철 선수가 대열 이끌어 가겠습니다. 뒤쪽으로 삼 번 유성철 선수와 이 번 박진영 선수, 칠 번의 정재원 선수 뒤로 슈퍼 특선 오 번 양승원 선수, 이어서 육 번 안창진 선수 뒤로 대열 마지막 일 번 정하늘 선수입니다. 사 번 바깥쪽 삼 번 유성철 선수 올라가면서 삼 번의 유성철 선수가 이제 선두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 번 박진영 선수 올라와서 이 번의 박진영 선수가 앞으로 올라가고 슈퍼특선 오 번 양승원 선수도 사 번 뒤로 들어갑니다. 양승원 선수가 본인의 최근 회차에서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였습니다. 실격을 한번 당했습니다. 오 번의 양승원 선수가 오늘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. 앞쪽으로 일 번과 육 번이 자리 잡고 다시 한번 더 자리 바꾸기 시도하는 오 번 양승원 선수. 앞서는 사 번 배수철, 이 번 박진영, 그리고 삼 번 유성철 선수 순입니다. 사 번, 이 번, 삼 번, 그리고 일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순입니다. 사 번의 배수철 선수, 선두를 달리고 있는 사 번의 배수철 선수 전주의 훈련지를 두고 있고 긴거리 승부 충분히 가능한 선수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 번의 박진영 선수, 이번에 박진영 선수도 좋은 성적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상황. 뒤쪽에는 삼 번의 유성철, 그리고 동서울 강자 중에 한 명 일 번 정하늘 선수가 삼 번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이제 본격적인 경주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정하늘 선수도 충분히 긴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, 바깥쪽으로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. 이제 타중선을 통과합니다. 사 번의 배수철이 힘을 쓰기 시작. 사 번 뒤로 이 번의 박진영, 그리고 약간 격차를 둔 채 삼 번의 유성철이 따라갑니다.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사 번 배수철 선수, 이때 일 번 정하늘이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는 듯 했지만 아직까지 조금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박진영이 사 번을 넘었고 안쪽 파고드는 오 번 양승원, 일 번의 정하늘이 움직이지 않자 오 번의 양승원이 나갔지만 조금 늦은 듯 보입니다. 이 번과 그리고 삼 번, 오 번의 접전입니다. 이 번 박진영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 이번에 박진영, 이번에 박진영 선수가 승리 가져갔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